안녕하세요. 최무배와 함께하는 오늘의 체조입니다. 오늘 배울 자세는 런지 자세입니다. 이 동작은 엉덩이와 허리의 연결 라인을 부드럽게 잡아주며 복부와 허리의 근육을 길러주는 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. 오늘 배우실 동작은 런지입니다. 자, 제자리 서서 어깨 넓이로 발 벌리신 다음에 한 발을 앞으로 쭉 나갑니다. 자, 발 사이에다가 엉덩이를 배치시키시고요. 그 다음 무릎을 둘 다 90도로 굽혀줍니다. 여기서 힘드신 분들은 이 무릎을 바닥에 붙여주시고요. 만약에 근력이 되시는 분들은 무릎을 들어서 강도를 올리도록 합니다. 자, 다시 돌아오시고 또 발 반대쪽을 나가서 똑같은 동작으로 수직으로 허리를 편 채로 내려갑니다. 다시 일어나시고요. 이 동작을 한 발에 10회 정도로 해서 20회 정도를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, 반대쪽, 둘. 바로 발 사이에 몸통을 위치시켜서 중간 위치에다가 이렇게 중심을 잘 잡으면서 앉았다 일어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각도는 90도 정도를 유지해 주십시오.